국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국외로 가면요, 바로 독립운동 기지를 만드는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자, 여기 지도 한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이제 서간도고요. 저쪽 위에 북간도 다 만주 지역입니다. 만주 지역인데요. 이 지역으로 넘어가서 많은 독립투사들이 이 지역으로 넘어가서 독립군 기지를 양성하죠. 아마 또 이분도 굉장히 낯서실 거예요. 김약연 이란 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김약연 선생은요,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이곳에 가서 무려 5만 평의 땅을 매입을 합니다. 어마어마한 땅이죠. 그러니까 이분도 재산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이 재산 다 팔아가지고 여기에 한인촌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이 김약연 선생의 목표는요, 교육이었어요. 어떻든 간에 이곳에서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학교 건설에 매진을 하죠. 이곳에 있었던 학교가 서전서숙이라는 학교가 있었는데요. 그 서전서숙의 그 뒤를 이어서 명동학교라는 그 학교를 이 김약연 선생이 운영을 하게 됩니다. 이 명동학교에서는요, 주로 토론과 강연 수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요. 요즘도 우리 학교가 좀 이렇게 본받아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토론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주제를 이렇게 보면 이런 거죠. 자유가 중요하냐, 돈이 중요하냐 라는 주제를 갖고 학생들끼리 토론하는 거예요. 또 시대가 영웅을 낳느냐, 영웅이 시대를 낳느냐, 이런 주제를 갖고 토론하는 것이죠. 굉장히 어떤 이런 토론 수업들 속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인재들이 배출되었겠구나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김약연 선생은요, 이 학교 수업을 통해 가지고 평생을 인재 양성에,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인재 양성에 온 몸을 다 바쳤던 그런 인물이 바로 김약연 선생입니다. 이 김약연 선생이 돌아가실 때 유언을 하나 남기세요. 그 유언이 와, 너무 가슴이 와닿더라고요. 내 행동이 유언이다. 이게 유언이에요. 한 번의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내 일생으로 답했다.
완전 멋지다.
내 행동이 유언이다. 이 행동 속에서 나온 많은 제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 자, 오만석 씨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이 창작 뮤지컬, 뭐 또 영화 속 주인공, 뭐 가요, 문학에 아주 자주 등장하고 있는 저항 시인이 있죠.
네. 네. 네.
너무 유명한 분이잖아요.
네.
혹시 누군지 아세요?
알 것 같습니다.
누굽니까?
윤동주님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윤동주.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네.
예전에 그 영화 동주로도 또 한번 우리를 만나봤던 그런 인물인데요. 바로 이 김약연의 명동학교 출신이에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네, 윤동주 한번 찾아보시죠. 누굴 것 같습니까?
네, 맨 이쪽에 있는 인물이 윤동주고요. 그 옆에 있는 인물은요, 문익환 씨인데요. 혹시 문익환 님이 누군지 혹시 아시나요?
목사님.
네, 우리나라 그 민주화 운동에 굉장히 매진했던 그런 인물이 바로 이 문익환 씨인데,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혹시 오만석 씨, 그 문익환 씨 아들 혹시 누군지 아세요?
네네. 어떻게 공교롭게도 제가 아는 것만 여쭤봐 주셔서.
아하, 다행이다.
네.
네네네네. 다행이네요. 누구십니까?
큰아들님은 돌아가셨는데 문호근 선생님이라고 연출하시던 분이셨고요.
아하. 와, 네.
오페라나 이런 거 연출하시던 분이셨고 동생분이 배우 문성근 선배님.
맞습니다.
제가.
문성근 씨예요. 네. 근데 이 문익환 씨하고 이 윤동주 이 두 사람이 친구지간이었죠. 이 보시면 이게 친구지간이잖아요. 문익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민주화 운동을 이끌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연세가 많이, 그러니까 윤동주는 일찍 죽잖아요. 근데 이 문익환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 사시잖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나이가 드셨을 때 윤동주, 그 자신의 그 젊었을 적 친구 윤동주에게 남긴 글이 하나 있어요. 동주야, 너는 29의 영원이 되고 나는 어느새 이른 고개에 올라섰구나. 너는 분명 나보다 6달 먼저 났지만 나한텐 아직도 새파란 젊은이다.
오래전에
내가 나와 같이 늙어가지 않는다는 게 여간만 다행이 아니구나.
고향집
너마저 늙어간다면 이 땅의 꽃잎들 누굴 쳐다보며 젊음을 불사르겠니?
저 세월 닿지 못한 난 기억 그대로 거기서 있어.
정말 이 시가요, 이 땅의 젊은이들에게 젊은 윤동주를 만나게 해주려는 그런 시 내용이었죠. 이 명동학교 출신들 중에는요, 이 윤동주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있습니다. 1926년 정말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눈물샘을 쭉 뺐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영화 아리랑. 영화 아리랑이 종로에 있는 단성사에서 올라오거든요. 그 영화 아리랑을 만들었던 춘사 나운규. 네, 이 춘사 나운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명동학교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김약연 선생님이 만들었던 이 명동학교를 통해 가지고 정말 무수히 많은 어떤 문화 또는 어떤 군사 여러 방면에서 여러 인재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